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네, 우리 한 번 더 조금 더 기쁘게 인사를 해볼까요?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청년부 예배 오신 여러분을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된 지 벌써 얼마 안 된 것 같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일월 마지막 주 예배를 향해 우리가 나아오고 있다는 사실이 되게 좀 슬프기도 하고 놀라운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예배이지, 일월 마지막 예배이지만 우리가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선 것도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께서 은혜를 채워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영접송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나를 찾아오셔서 십자가로 대속하사 내 마음 두드리네. 오 사랑의 예수님, 지금 내 맘을 엽니다. 내 안에 거하셔서 나의 생명 되소서. 예수님, 나를 찾아오셔서 십자가로 대속하사 내 마음 두드리네. 오 사랑의 예수님, 지금 내 맘을 엽니다. 내 안에 거하셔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사랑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나를 찾아오셔서 십자가로 대속하사 내 마음 두드리네. 오 사랑의 예수님, 지금 내 맘을 엽니다. 내 안에 거하셔서 예수님이신 저희를 자비로 받아주소서. 사랑의 예수님, 나를 찾아오셔서 십자가로 대속하사 날 생명되소서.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사랑의 예수님 나를 찾아오셔서 십자가로 대속하사 내 마음 두드리네. 사랑의 예수님 지금 내 맘을 엽니다. 내 안에 거하셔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사랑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나를 찾아오셔서 십자가로 대속하사 내 마음을 두드리네. 사랑의 예수님 지금 내 맘을 엽니다. 내 안에 거하셔서 날 생명되소서.
이번 시간 잠시 예배를 앞두고 함께 기대, 기도합시다. 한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동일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고백했던 찬양의 가사처럼 사랑의 예수님, 지금 우리 이 시간, 이 예배 시간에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마음 두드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시선을 맞추고 우리의 마음을 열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간절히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같은 마음으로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지금 온전히 이 시간 원하는 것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성령님의 불로 가득 차게, 가득 차는 것입니다. 온전히 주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은혜 부어주시고 지혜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음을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인도해 주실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찬양합시다. 주를 찾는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함께 찬양합시다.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함께 고백합시다. 주는 나의 도움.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우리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해 주는 나의 도움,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는 나의 도움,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찬양합시다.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게
한 번 더 기쁘게 찬양합시다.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게
찬양합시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게.
날마다. 아멘. 우리 다시 처음부터 찬양해 볼 때는 함께 이 절로 고백해 봅시다. 어린아이 같은 우리
어린아이 같은
미련하고 약하나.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어린아이
어린아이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함께 고백합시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주님과 동행하기 원하는 마음으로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주 예수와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해 봅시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
찬양합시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전심을 다해 고백합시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주 예수와 우리가 이 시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원하는 마음으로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함께 찬양합시다. 계절은 흐르고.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계절은 흐르고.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함께 고백합시다. 나의 삶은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우리 전심을 다해 찬양합시다. 그런즉 이제는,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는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안에 주께서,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간절하게 고백합시다. 나의 삶은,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우리 이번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온전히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유익한 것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을 순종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이 시간 주님 앞에 찬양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 닮기 원합니다. 예수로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에게 그런 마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항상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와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를 돌아보았을 때 각자 삶 속에서 세상의 유혹에 빠져 알게 모르게 지은 죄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이 있다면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기를 겸손히 구하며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용서를 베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유혹이 참 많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각자 말하기 힘든 여러 가지 고민과 문제들이 있을 텐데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하기 어렵다는 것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모든 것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수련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준비하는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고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서로를 격려하며 기도해주는 청년들 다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말씀 전하시는 이종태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언제나 청년들을 위해 힘써주시고 사랑으로 베풀어주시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고 축복해주시고 몸과 마음이 지치지, 지치고 힘들지 않도록 건강을 보살펴 주세요. 오늘은 또 어떤 말씀으로 사랑과 위로를 해주실지 눈과 마음을 열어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매우 연약하여 매일 넘어지지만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안에서 복음으로 인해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려 주변 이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룸 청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